국회의원 임기가 오늘 끝납니다. 이제 20대 임기는 끝나고 21대 이제 임기는 내일 시작이겠죠. 그런데 어저께 특검을, 법안 특검을 어저께 5개나 통과를 시켰습니다. 민주당 사람들하고 좌파 정당들하고 또 국회의장 김진표가, 국회의장이 오늘까지입니다. 본인이 김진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랬는데 국민의힘당과 협의도 없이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그거 해라, 기권해라 이 말해라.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탄핵을 가겠다는 겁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지금 좌파 정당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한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 국민들은 아직 모르는 겁니다. 국민들은 민주당이 좌파 정당이 잘해서 그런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우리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무더기 통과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채상병 특검도 어저께 부결됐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 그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